지난 이야기 플레이볼과 골렘. 플레이볼과 골렘이 일대일 자신들의 동물을 꺼내고 배틀하게 된다. 이 사이에 바위와 부기는 같이 협동을 하게 되고 이렇게 주, 각각의 주인들을 물리친 뒤 시작된다. 부기와 파이 이화 붉은 창조 창조영을 막아라. 아, 그게 그 너희 나를 이기지 못한다. 바이와 부기 아니야. 초능력 음, 거대화. 와. 음, 아니 이럴 수가. 음, 음, 아니 어떡해. 크아. 음, 뭐야. 안돼. 다시 작아졌잖아. 이럴 수가. 아. 번쩍. 음. 우리 다이아몬드만큼 반짝이는 이 영광을 보여라. 찡! 불, 모든 것을 짜릿짜릿하게 만들고 태워버리는 전기 스톰! 안 돼. 이렇게 지는 건가? 안 돼. 포기할 수 없. 안 돼. 포기할 수 없어. 화염이 지친 대지에서 나 혼자 살아남았다. 그 화염의 힘을 겪어봐라. Firestorm! Firestorm! 하하하, 이제 뭐, 하, 이제 내가 이기. 치, 치, 후, 치, 으아, 치. 부가 이때야. 아, 뚱, 아, 초능, 후, 초능력. 반가루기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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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 창. 음. 치, 치, 치.
또각뚱. 후, 해치. 그 말 하면 안 돼. 왜? 그 말 하면 상대가 부활한단 말이야. 어, 그래? 해치웠나? 아니, 이놈아! 해치웠나 하지 말라고! 아, 그래? 찡! 해치웠나? 이야! 파이어 레드 스톰! 음, 그래도 입막음을 잘한 덕분에 약간의 효과는 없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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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창신 레드 임무에 실패하였군. 넌 우리 병법에 따라 이곳으로 오면 배 당장 사라질 것이다. 그렇게 알고 있어라. 음, 으, 아니, 이럴 수가. 내가, 아니, 거기다가 직원이 나 하나밖에 없잖아. 아니, 근데 어떻게 돌아가려고. 어이, 레드 드래곤! 너는 레드 용이야. 아무튼 레드 용! 너네 도, 도, 동료가 되어라! 음, 알겠다. 어차피 가면 난 죽기도 하고 너의 팀이 되도록 하지. <laughs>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부기와 파이, 래용이, 래용 삼 인 트리, 삼 인 트리오야. 예! 우리 함께 잘해보자, 래용. 그래. 우리 함께 잘해보자. 그래. 악수. 다음 이야기, 래용, 부기, 바이가 함께 길을 가다가 정체불명의 로봇을 발견한다. 음, 음, 과연 이들은 그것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부기와 파이 제삼 화 커다란 로봇을 해쳐라!